생콩 이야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영천시 완산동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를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지기 친구 민사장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상북도 영천시 완산동입니다. 이곳은 상징적인 말죽거리라는 말죽거리. 이야, 멋지게 말상을 딱 만들어 놨네요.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지기 민사장님은 과연 어떤 가게를 오픈을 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투자금은 얼마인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있는지. 개업한 지 한 두 달 정도 되어 가는데 제가 친구이면서도 빨리 오지를 못해서 지금 이제 오게 됐는데, 어, 영천시장이네. 시장 잠깐 구경하고 갈까요? 신발 많네. 오늘 주말인데도 시장통 안이 좀 사람들이 박작박작 해야 되는데 전통시장이 조금 한산해 보이네요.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지기 친구 민사장님은 여러 가지 사업을 했는데 다 말아먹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맛있게 보이네. 무슨 장사를 시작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개업한 지가 두 달이나 지났다는데 장사는 잘 되고 있는지 참 걱정이네요. 와, 여 옛날에 돈백이 유명했는데 이게 돈백입니까?
예.
아, 그 유명한 돈백이.
예. 그 유명한 동생이 있어.
예, 요 돈백이 껍데기 요거 요거. 우리 제사 지낼 때 항상 여기 영천에 와가 돈백이 사가 갑니다.
그래.
아, 수고하십시오.
예.
시장이 할머니, 여기, 예?
할머니가 인데요.
그럼 누나 캐야 됩니까?
나, 나 공주인데요.
아, 공주님, 여기 시장 이름이 정확하게 뭔가요?
영철 공철시장.
아, 영천 공설시장.
공철시장.
이거 닭발 손톱 깎는 겁니까?
예, 이거 닭발입니다. 예.
<laughs>
아, 닭발. 이거, 이걸로 뭐 만듭니까?
이거 쫄아가도 먹고 꽈가도 먹고 뭐 그거는 시제 식성대로 하고.
그, 누님 혹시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이쁘신데, 찍지 뭐. 요즘 장사는 좀 어떻습니까?
잘 안 돼요.
장사 너무 안 돼요.
아, 공주님을 찍어야 돼요.
너무 안 돼요.
사람은
공주님 얼굴 더러워서 안 돼요.
아니, 공주님 이쁘십니다.
진짜 얼굴에 흉터나가 안 돼요.
사람 사 사람 안 나와요.
사람 안 나와요.
아, 요, 요걸로 뭐 만듭니까?
막 얼굴 안 찍어도 됩니다.
닭발 조림 합니까?
예, 조림도 하고 꽈가도 먹고 뭐 시제 식성대로 하고.
아, 음, 일일이 발톱 다 깎아야 되는구나.
발톱은 못 잡으니까 깎아야지.
아, 옛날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닭발 이거 진짜 많이 사 먹는데 요즘 시장을 안 와보니까 이거 안 사 먹어본 지 오래됐습니다.
시장에서 이거 해가 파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저는 옷에는 막 가정집에서 사와가 해먹지.
아,
시장에서 해놓은 사람도 별로 없어. 장사가 그만이 안 되는데 뭐 해가 왜 하려고.
요 닭발은 발톱도 이쁘네, 손톱이.
<laughs> 발이니까 발톱이지.
장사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요즘 물가도 비싸고 금리도 많이 오르고 글로벌 경기가 많이 위축되다 보니까 육백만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 뭐 간판 멋지게 지났네. 좋은 시절이 와서 장사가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이거 유튜브 시작할 때 인사말에도 그렇게 적, 적어놨는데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싶었는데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고 난 뒤에 생각해 보니까 이게 촬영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서로 영상도 홍보도 해주고 좀 찍고 이러면 참 좋은데 사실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저기 멀리 간판이 보이네요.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 지기 친구 민 사장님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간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 지기 친구 민사장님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과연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방앗간 생들기름 전문점. 이름 좋네. 오늘선식 방앗간 고춧가루 참기름 오늘선식. 아이고야. 생, 생들기름 효능, 항암, 오메가쓰리, 피부 미용, 당뇨, 변비. 야, 이거 다 적어놨네. 어제 네이버에 검색해 보니까 참기름과 들기름의 효능이 하, 눈에 돋보이는 게 오메가육, 쓰리, 노화 방지, 항암 효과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섭취하면 하는 것보다 적정량을 섭취하면 상당히 좋다는 거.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친구야. <laughs> 아, 고생 많다.
반갑습니다. 아,
와, 가게 요렇구나.
음,
아, 그럼 먼저 참기름 소개부터 할까?
예,
요거는 참기름 중국산이네.
예, 중국산에
중국산 패스하자.
예, 중국산도 예, 상, 예, 우리 저희들은 팔천 원, 만 원 이렇게 식으로 받고, 그다음에
중국산도 싸네. 참기름. 아, 그 홍보는 요거 해야지, 요거. 국산 참기름.
국, 국산 참기름, 이건 백 퍼센트 국산 참기름.
아, 이거 사이즈 똑같은데, 사이즈 똑같은데 가격이 양도 똑같나?
사이즈는, 사이즈는 똑같은 거예요. 양도 똑같아요.
아, 국산은 삼만 원,
삼만 원. 중국산은.
중국산은 팔천 원. 야, 가격 차이 많이 나네.
저온으로 짜는 거는 요거, 요, 요거는, 예, 신참기름 요거는 만 원.
아, 이거 참기름 찰 때 백칠십 도에서 짠다 하는 게 맞나?
백칠십 도가 아니고, 또 백팔십 도 고, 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는 이제 집집마다 다르고, 그, 그러고 비법이니까 다 공개하면 안 됩니다.
고온에서. 아, 요거는 저, 아,
<laughs>
아, 여기는 통깨, 고춧가루, 고춧가루, 오늘의 선식. 이건 미숫가루가 선식이.
선식과 미숫가루하고 차이점은 요거는 찌고 건조하고 요거는 일곱, 일곱 시간 공정이 더 추가된 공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고, 요거 옆에 보시면 요 미숫가루는 있는데 가격이 일 킬로그램라도 요 가격이 요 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사네.
요거는 이제 예, 가격이 저희들은 가격이 시장 쪽이라서 많이 싸게 받습니다.
아, 거의 뭐 도매 겸 소매네.
예. 예, 그렇죠.
아, 양이 이만큼 되는데 만 원이면 가성비는 괜찮네.
그렇습니다. 딴 데보다는 이거 많이 상당히 살 겁니다.
아, 참기름도 이렇게, 아, 저 참기름이란다.
아, 통깨, 통깨를,
이게 통깨. 아, 통깨도 이거 이, 이렇게 사 먹을 수 있구나.
예, 그렇죠.
양념할 때 집에서 통깨 많이 쓰잖아.
그 통깨, 그리고 요 깨소금하고 통깨하고 요거는 뭐 깨소금으로도 바로 가공해 드립니다.
음. 아, 요거는 국산 고춧가루 청, 청양 적어놨네.
국, 국산만.
청양.
요거는 청양, 청양은 요거 한 봉지, 요거는 손님 찾는 분이 있어가 그래 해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일반 고춧가루, 일반 고춧가루.
일반 고, 고춧가루. 아, 그러면 청양도 주문해도 되고 일반 고춧가루 주문해도 되겠네.
주문제가 그렇지. 그럼 맵기 조절도 좀 고려해 달라 하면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아, 어, 이거는 전국적으로 다 배달 가능하나?
전국적으로 또 택배 가능하고, 요거는 이제 선물용 포장할 때 요, 요런 식으로 이제 케이스에 예, 넣어 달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넣어 드리고, 예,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 요거는 선물용 케이스구나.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 달라 하면 이제, 예, 이런 식으로 두 개, 요건 두 개 포장, 이건 한 개 포장.
음, 이쁘네. 아, 아.
요거는 뭐 세트로 뭐 들기름하고 참기름하고 또 들어갈 수 있고, 생참기름도 저희들이 직접 짜기 때문에 잘 나갑니다.
근데 사람들이 약간 의구심을 가지는 게 중국산이랑 국산이랑 사람들이 의외로 예민하거든.
예. 그 저희들은 왜 가면 요즘에는 만약에 원산지 표기를 잘못해버리면은 식약청이나 이런 데 나와서 걸려버리면은 그 워낙 그게 많이 그거 되기 때문에 그, 그 벌금을 많이 물기 때문에 요즘은 그렇게 할 수, 예, 그래, 그렇게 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저희들은 그렇게 절대 안 합니다.
그거를 음, 음. 절대 그래 할 수 없다. 그렇지.
왜냐하면 그렇게 해버리면은 이미지도 그렇지만 만약에 걸려버리면은 그 너무 많이 그게 세금을 그걸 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 음.
원산지 표시는 확실하게 해야 될 겁니다.
예, 확, 구독자 여러분 확실하답니다.
요즘에는. 예.
이 친구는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지기 친구 민 사장님은 사기는 안 칩니다. 맞죠?
예, 그 절대 그렇게 칠 수는 없어요.
<laughs> 예. 그러면 아, 아, 요렇게 요 간이 테이블 쉬는 공간.
쳐버리면은 그날로 문 닫아야 됩니다. 예. 쉴, 쉬고 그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밤시 어르신 들어오면은 여기 여기 이제 따뜻하게 이게 예, 대기하고 그, 그, 그러고 요, 여기서 이제 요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해놓은 거는 이제 손님들이 이게 우리 짜는 거나 이제 모든 거를 안에 안 두고 여기서 대기하면서 예, 그죠 그죠 구경하고 이제 보시라고 자기 물건이나 이런 거를 어, 잘, 잘 보시라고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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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대기, 대기하라고 어르신들 참기름 짜는 거. 아, 직접 다 보라고. 아, 다 구경할 수 있겠네. 아, 꼼꼼하게 신경 많이 썼네. 안에 한번 봐도 되지?
예, 보세요.
민아, 이게 장비가 생각보다 엄청 많네.
장비는 여기는 이제 요거는 이제 고추장 전용이고, 요거는 이제 풀리기 하는 거, 고추가 저기서부터 일자부터 이런 식으로 계속 거치면은 여기서 이제 풀어갖고 그러고 이제 어, 서울식도 있고,
아, 수, 음. 이, 여기에 갈면은 이 밑에 다라이에 다 떨어지네.
그치.
이것도 떨어지고.
이것도 떨어져, 이것도 떨어져.
오늘 이거 좀 갈았네.
예, 예, 이거는 예, 예, 요거는 뭐 가공할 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요렇게 받쳐 놓는 건
<laughs> 고춧가루 좀 묻어 있는 거 보니까. 아, 아, 이걸로 이제 젓고 막.
그 요거는 이제 풀링기 할 때 이 안쪽에 보시면 이 풀링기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풀어갖고 이제 이거 뭉쳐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싹 풀어갖고 이제 그치, 손이 다치면 큰일 나니까 그런 거는 조심해야 돼.
어, 어. 그리고 이걸로 해야 손이 안 다치지. 아. 야, 장비가 생각보다 가짓수가 많다.
그 요거는 요쪽 라인은 이제 보면은 가스 그 참기름 짤 때 요, 요거 요거는 볶고 요거 일 차, 일 차로 여기 세척을 세척을 하고 또 이 차로는 여기에서 이제 볶고 볶음을 하고 볶아 갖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건조를 좀 시켜 갖고 이제 건조를 하라고 이렇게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받아 갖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받아 갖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짜는 이 짜는 기계, 짜는 기계 열어 벌려 갖고 이런 식으로 이래 붓습니다.
아, 이게 참기름 이거 압축기 세척하고. 아, 요게 건조기가. 아, 아, 이거 짜는 기계네. 아, 오. 아, 부어가지고.
예, 부어 갖고 이제 이런 식으로 넣고 작동을 시키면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요런 거 해놔는 거를 위생적으로 여기 혹시 먼지나 이런 거 들어가지 말라고 여기 저희들은 다 일일이, 예, 일일이 다 덮어 갖고 이런 식으로.
아, 야, 깔끔하게 하네.
그리고 뭐 딴 집보다는 제, 저희들이 조금 가, 어,
음. 야, 이거 장비값 엄청 비싸지 않나?
요 천오백에서 한 뭐 이천오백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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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에 이 한 대에 뭐,
이거 한 대에. 한 대에 천오백, 이천오백.
예, 그 장비 가격은, 압축 가격은 대부분 한 그 정도 선을 할 겁니다.
대박.
저희들은 회사마다 다 다르고 거기마다 뭐 다르니까 정확한 가격은 그거는 예, 조금 조금씩 다른데 한 그 정도 선을
음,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럼 이거 두 대면 오천이네.
아니요, 요거는 그 정도까지는 안 합니다. 요거는 가격, 그 중에 좀 상, 상, 상 가격입니다. 한 가격이고, 또 비싼 거는 이천오백, 뭐 삼천만짜리 있는데,
아, 그럼, 그럼 이걸로 참기름도 짜고 들기름도 짜고.
그치, 요거는 이제 참기름 전용이고, 요거는 이제 들기름 전용이고, 이거 섞이지 말라고.
어. 아, 구분해가지고.
그 냄새나 그게 있기 때문에 섞이면 안 좋기 때문에 요거는 참기름 전용으로 사용하고, 요거는 들기름 전용으로 사용하고, 예, 예, 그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그럼 저 옆에 기계는 뭐지?
요것도 참기름을 짜주는데 요거는 뭐 한두 대 조금 조금 하게 어르신, 그치?
아, 아, 소량으로.
이거는 이제 압축이, 그치, 그치.
아, 할매들 가지고 오면은 이걸 짜준다.
예, 예.
아, 이거는 대량으로 하는 거.
그래가지고 이거는 대량으로 짜고, 그러고 여기 어, 어에 보면은 이쪽이 더 마-, 확실히 맛은 좋습니다. 그런데 어이, 기름 양은 이거 에스페로 하는데 요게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갖고 이걸 또 어르신들은 옛날부터 해놓으니까 서로 한 분들은 요, 여기서는 해달라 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아,
그 저희들은 이, 교수님들은 이쪽으로 권합니다.
아,
왜냐하면 이게 맛이나 향이나 모든 게 더 좋기 때문에 유압식으로 짜는 게 저희들이 원하는데, 예.
음. 아, 이거는 유압식이고.
근데 뭐 어르신들은 또 기름 양이나 뭐 옛날 방식으로 좀 짜달라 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그 짜달라 하면 짜드립니다.
오케이.
예.
저, 저 기계는 뭐?
이 기계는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저 선식 그 전문점인데 선식이, 예, 선식 기계 요, 요 가는 기계고, 예, 요거는 이제 여기는 선식 콩이나 이런 걸 굵은 거는 여기서 여기서 한번 갈아갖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고 여기는 이제 대부분 음, 그 선식 종류 중에서도 뭐 호두나 이런 기름기 많은 거는 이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가공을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선식 기계구나. 가는 거. 아, 아,
이제 들어가 버리면은 떡져 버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경상도 뭐 떡졌다 하는 거는 이제 아, 많이 뭉쳐진다 그 뜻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한번 가공하고 뭐 저희들만의 그런
오늘 왜 이렇게 말 잘하지? 원래 말 못했는데.
원래 두서없이 하는 거는 잘합니다. 공식적으로 딱 하락 하면은 뭐 하는데
환기구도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네.
환경기는 이제 고춧가루가 여기 고춧가루 라인인데 여기 덮어놔는 거는 이제 먼지나 이런 거 들어가지 말라고 저희들은.
아, 여기 구독자님들이나 시청자님들이 궁금해할 사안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어, 전체 투자 비용이 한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
아, 둥글러서 이야기하면 이게 한 일억 오천 정도 들었습니다.
오, 아니 방앗간에 일억 오천을 들었다고?
예, 이게 저희들이 생각보다 이게 저도 원래는 한 칠, 팔천이나 오천에 이런 뭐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이거를 했는데, 그러니까 <laughs> 하, 원래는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뭐 이것저것 추가 추가 보고 그러고 기계도 뭐 좋은 거 뭐 생각하고 뭐 단순하게 그 저도 솔직히 말하면 한 오천만 원이나 뭐 그 중고 같은 거 뭐 대충 해갖고 하면 안 되겠나 그런 식으로 했는데 기계가 전체적으로 맞추러 그렇지 하다 보니까 그렇고 이것도 이것도 끼 맞추는 것도 그렇고 이게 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아, 음, 예, 음. 하다 보니까 <laughs> 이야, 와, 난 방앗간에 일억 오천 들었다는 게 금방 와닿진 않는데, 아, 생각보다 투자 비용이 크네.
생각보다 예, 예. 저도 원래는 그냥 뭐, 그, 한 뭐, 오천이나 일억 미만으로 하면 행간, 엔간하면 하면, 하면 안 되겠나 이런 생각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러고 뭐, 어, 추가 도형이 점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소, 그래, 그래. 어. 아, 하다 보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비용들이 많이 나왔구나.
그, 예, 예. 그렇게 그, 그 초장기에는 짜기는 뭐 칠, 팔천 정도나 뭐 그 정도만 뭐 어느 정도 안 되면 일억 미만을 생각했는데 없는데 제
음. 정식 오픈한 지는 두세 달밖에 안 되잖아.
정식으로 오픈한 지가 사월 달부터 한 지금 한 사월, 사월, 오월, 유월 그 한 삼 개월 정도 되나, 예, 삼 개월 정도 되나 했겠네, 저희들이 가게가 삼 개월 정도 하고, 예,
사, 사, 오, 육. 삼 개월 됐네. 아. 와, 열심히 해야 돼. 그러면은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다른 사람이 만약에 이 방앗간을 하고 싶어 한다, 이 이야기 유튜브를 보고, 그러면은 추천하겠습니까?
예, 예. 예.
하지 말라고 권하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다른데 지- 제가 권장하고 싶은 거는 참기름 참기름, 고춧가루는 고춧가루, 그거를 한 분야만 하는 것도 괜찮지 싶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들은 여기 시장 특성상 고춧가루, 참기름, 그다음 선식, 뭐 미숫가루라 하죠. 뭐 저희들은 이제 선식을 위주로 하는 건데 대부분 미숫가루를 대부분 많이 할 겁니다.
음,
저희들은 그 아까 했듯이 일곱 시, 여덟 시가 공정을 더 들어가더라도 선식을 하는 이유가 저희들이 차별화를 위해서 선식을 그걸 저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 시장이나 이쪽에는 대부분 미숫가루를 많이 할 겁니다. 근데 그러고 이제 저희들이 많은 이제 집이 그 특성상 오- 오늘의 선식하는 것도 저 저희들 요 보면 체인점인데 그 저희들도 이제 그걸 이제 더 맛있고 뭐 그 하 그 본사에서도 뭐 비법도 있고 그런 그런 거를 좀 배웠기 때문에 이제 그 타이틀도 있고 그리고 이 시장 특성상 하는 건데 엔간하면은 제가 권하는 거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안 그러면은 뭐 참기름이나 선식이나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하지.
음, 음, 음. 아, 이- 그렇구나. 전문적으로 한 가지 분야를 하는 게 낫다.
예, 예. 그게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그 만약 인터넷 판매나 모든 걸 하는 게 그게 아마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더 안 낫겠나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판로는 어떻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 제가 지금 판로는 분들도 또 많이 오시고 지금은 좀 한가한데 가을 되면은 여기가 영천이가 여기가 생각보다 시장 규모가 좀 있는 게 고춧가루나 안 그러면 참기름이나 따로 가을에 엄청 많이 옵니다. 그걸 어디 보면은 삼, 사 개월 해갖고 일 년 먹고 산다 할 정도로 어, 딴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
아,
저는 아직까지 일 년 안 됐기 때문에 전혀 몰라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세 달이니까 첫 달은 그냥 연습이라 치고, 그러면 지난달, 지지난달, 한 달에 월 수입이 한 얼마 정도 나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아, 제가 그러고 맞다. 저 한 가지 빼면은 있는데 저는 이제 예를 보면은 도매도 하니까 그래, 예, 도매도 그러고 이제 여기들 뭐 저희들께 뭐 제 자랑이면 자랑이고 뭐 그런데 참기름이 맛있다고 이래 보니까 택배로 좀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도매도 같이 한다. 아, 택 진짜?
예, 예. 그러고 이제 그것도 참기름도 이제 시장에 옛날에 제가 원 그거는 제가 식당을 했습니다.
어,
식당을 오래 해놓으니까 식당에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가져가고 그 한번 드셔보시고 고기가 맛있다고 그래갖고 저희들인데 주문 오면 택배로 해드리거나 안 그러면 요 가까운 데는 제가 집은 대구인데 여- 영천에서 장사하고 있지만 그 주위에 가면서 이제 퇴근하면서 제가 배달을 또 해드립니다.
어, 어.
그래 예,
아, 이- 그러면 개인적으로 영업도 좀 하고 도매, 소매를 같이 한다.
그치. 도매 소매도 같이 하죠.
근데 여기서 인터넷 판매만 더 얹으면 매출이 훨씬 좋아지겠네요.
그, 예, 그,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되면 인터넷을 판매를 하면 월, 그리고 오만 원 이상은 이제 저 택배 없이 그냥 무료로 배송해드리고 저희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이하는 이제 택배비가 한 오천 원 정도 추가될 겁니다.
아, 음,
그러면은 이제 어디든지 이제 배송을 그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음. 내가 지난번에 이야기할 때 느낀 건데, 여기 이거 있잖아.
플라스틱 병이 배달 와서 사가지고 가는 분은 병으로 이렇게 판매를 해도 되는데 이게 배달하는 거를
그래갖고 요 플라스틱병을 제가 여기에 요것도 작아 보이지만은 요게 미터 수가 요, 요게 정확하게 말하면 삼백오십 리터, 요건 삼백육십 리터. 요거를 플라스틱병을 한 번은 파손이 됐어요.
음, 음.
그래갖고 제가 다시 배송을 해드렸습니다. 그거는 미안해갖고.
그러, 그러니까 그런 사고가 생기면 이 피해가 너무 크니까 플라, 사고가 없는 플라스틱으로 하는 게 맞지.
그렇게 요 플라스틱 병도 여기 준비해 놔놓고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제가 배달하거나 안 그러면은 이거 사오신 분들은 이거 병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그걸 해드리고, 그러고 요거는 이제 아까 했듯이 어 인터넷용으로 이제 뭐 택배를 할 때는 이제 요거, 요 병으로 아마 나갈 겁니다.
음. 예.
아마 이제 앞으로는 예, 예, 그 대안은 요런, 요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앞으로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그러면 대안이, 대안이 생겼네. 예. 그래, 서로 사고 나면 손해가 크니까 파손에 신경을 쓰는 게 맞겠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익을 한번 오픈해 주시죠.
아, 수익은 정확, 정확한 수익은 보다도 아직까지는 제가 초창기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이 최고 비수기입니다.
예. 네.
왜, 왜 말하면 저희들이 성수기가 아, 칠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가을에 이제 참깨 나오고 고추 나오고 그 십이월 김장철 전까지 그게 최고 피크고, 그때가 이제 일 년에 어느 정도 뭐 다 그, 저, 그 거의 그, 그치, 그렇죠.
아. 음. 일 년 장사가 가을에 결정난다 이 말이네. 그죠?
지금 청산기름은 여기에 이제 영천시, 딴 데는 모르겠지만 영천에서는 하는데 아마 아무데도 없을 겁니다. 저희들 생참기름하고 생들기름, 그 생들기름이 맞다. 그게 피크입니다. 저희들이 집에 그 잡아서 있는 게 그게 막 우리만의 그 비법이 있습니다. 또 건강식으로 어, 요즘은 많이 찾거든요. 아침에 어, 숟가락으로 뭐 한 스푼이나 두 스푼 그 정도 뭐 드시면은 뭐 건강에 좋다고 요즘은 어, 그게 많이 찾는 분이 그래 갖고 저희들 가게에 좀 알려갖고 어, 그래 그래 갖고 짜고 짜로 오시는 분들 많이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인사말을 하고 영상을 마치고 다음 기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이 영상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께 짧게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저희는 뭐 영천에 오늘 선식 상호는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아들하고 예, 둘이 예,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한번 찾아오시면은 유튜브 보고 찾아오시면은 제가 서비스 뭐라도 한 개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생콩 이야기 유튜브 보고 왔다. 그러면 최소한의 어, 혜택은 조금은 드릴 수 있다. 예, 그 정도로 예, 알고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그, 그렇죠. 예.
그렇게 해주셔서 생콩 이야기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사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고추방앗간 오늘선식, 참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고 고춧가루도 있고 통깨도 있고 미숫가루도 있고 선식도 있습니다. 저의 구독자이자 삼십 년지기 민사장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